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노원여성인력개발센터에서 보험총무사무원 양성과정을 맡게 된 강사 정태훈입니다. 일단 여러분들께서는 보험총무사무원이란 과정이 생소하실 텐데요. 오늘 온라인 직종 설명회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궁금증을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험총무사무원 과정의 개강 배경이 궁금하실 텐데요. 현재 보험업계는 판매 대리점 분야가 지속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한 개의 보험사만 판매하는 전속 판매 채널에서 여러 개의 보험사의 상품을 판매하는 판매 법인 채널로 변화를 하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 총무사무원의 채용 수요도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에 맞춰 노원여성인력개발센터에서는 새로운 총무사무원을 발굴, 교육, 양성함으로써 질적으로 성장한 총무를 현장에 투입시킴과 동시에 업계의 경영 안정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보험총무사무원이란 과연 대리점에서 어떤 업무를 하며 총무사무원이 가지는 의미는 어떤 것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총무사무원이 하는 업무는 설계사분들이 계약해온 청약서를 전산에 입력하고 보험료 수납도 하며 계약 변경, 계약 관리 등 보험계약의 전반적인 업무를 담당합니다. 보험총무사무원이 되기 위해서는 어떤 교육과정을 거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보자인 여러분들을 위해 기초적인 보험 이론 교육을 함으로써 어색한 보험 용어에 대해 접근합니다. 자, 그 다음 손해보험과 생명보험사의 이론과 전산에 대해 약 두 달여간 손해보험 여덟 개사, 생명보험 다섯 개사에 대하여 세부 교육을 함으로써 여러분들이 현장에 투입될 때 바로 근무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립니다. 그럼 과연 교육 수료 후에 어느 곳으로 취업하시는지가 궁금하실 텐데요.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수료 후에 취업 가능한 직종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인이 가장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대리점 시장입니다. 대리점은 크게 한 개 회사의 상품만 판매를 하는 전속 대리점과 여러 개 회사의 상품을 판매하는 법인 대리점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께서는 수료 이후에 대부분이 여러 개 회사의 상품을 판매하는 법인 대리점으로 취업을 나가시게 됩니다.
그 다음은 구인이 두 번째로 활발한 설계 매니저 시장입니다. 설계 매니저란 보험회사나 규모가 큰 대리점에 채용되어서 설계사들의 설계 지원을 하는 직군입니다. 이 직군에서 능력 있고 성실하게 활동을 하신다면 그 위의 직급인 교육 매니저로도 채용이 가능하십니다. 마지막으로 고능률 설계사 개인 사용인 시장입니다. 일명 사무비서라고도 하는데요. 말 그대로 보험회사에서 고연봉을 받는 설계사들의 개인 총무가 되는 직군입니다. 일반 대리점 총무 대비 한 사람의 업무만 처리하므로 업무의 수월성을 장점으로 꼽을 수 있는 직군입니다. 이처럼 저희 보험총무사무원 교육을 받으시면 금융업계의 여러 분야로 취업을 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정년이 없고 장기 근속 시 고소득을 바라볼 수 있는 저희 보험총무사무원 과정에 용기 내서 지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보험총무사무원 양성과정 직종설명이었습니다. 도전하는 여러분들을 응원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